금융범죄피해지원팀입니다. 불법 티엠로부터 비상장주식 콘텔라를 매수하시고 피해 입으신 분들을 모집합니다. 보통 비상장주식 판매 텔레마케터들은 해당 회사와는 전혀 상관없이 혹은 해당 회사를 사칭하여 몇백 원 혹은 몇천 원에 대량 매수한 해당 주식을 터무니없는 가격에 판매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기망행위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 손실보상이 될 것이다. 올해 특정 월에 상장이 확정되었다. 보유한 주식을 대량 매수하겠으니 추가 구매를 해보라. 삼백, 사백 퍼센트 수익이 예상되니 카드론이라도 동원해보라는 등 있지도 않는 거짓 사실을 고하는 행위가 비상장 주식 판매 사례에서 빈번히 발생되고 있습니다. 예비심사기업 목록에도 등재되지 않는 해당 기업의 주식을 위와 같이 판매하는 것으로 보아서 이들의 목적은 투자자들의 보상이나 수익이 아니라 다른 의도가 숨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대부분 먼저 전화로 비상장 주식을 권유하는 업자들은 사전에 허가받지 않는 투자 매매 혹은 투자 중개업을 영위하는 자들로 상장 여부 상관없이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은 시나리오로 비상장 주식을 매입했다면 투자 실패가 아닌 투자 사기로 인지하셔야 되겠습니다. 상담 문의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삼공 칠팔공팔 또는 아래 상담 링크로 문의 바랍니다. 모쪼록 피해 구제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